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념도 없고 손버릇도 더러운 신우 때문에 지금 남편하고 대판 싸우고 이혼까지 생각 중인 30대 여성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실수 한 번쯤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스스로 반성하고 용서를 구하는 태도가 아닐까요? 그런데 저희 신우는 끝까지 남 탓하기에만 급급하고 자기 잘못은 곧 죽어도 인정하려고 하질 않네요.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참교육 좀 시켜주려니까 남편이 그래도 지핏줄이라고 아주 난리를 쳐요. 어린애도 아닌데 말로 잘 타이르면 되는 거 아니냐면서요. 어휴, 도무지 말이 통해야 말이죠. 아무튼 너무 답답해서 여기다 한번 속풀이 좀 하고 가려고 왔네요. 남편하고는 대학 동기의 소개로 만났어요. 저는 공대를 나왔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제가 연애를 꽤나 해봤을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주변 친구들이 다 남자들이다 보니 그렇게들 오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오히려 그렇다 보니 연애할 기회가 많이 없었죠. 별의별 꼴을 보다 보니 이성으로 안 느껴졌다고 할까요? 아무튼 그래서 대학교 다닐 땐 연애 딱 한 번 해보고 사회생활하면서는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요. 워낙 일 욕심이 많기도 했고 제가 종사하는 분야가 또 남자들이 많다 보니 그 사이에서 살아남으려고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그러다 28에서야 동기 중 한 명이 도무지 못 봐주겠다며 소개팅을 주선해 주었는데 그게 바로 지금의 남편이에요. 책 읽기를 좋아하고 집에서 혼자 시간 보내기를 좋아하는 남편은 저와는 달리 성격이 세심하고 조금은 예민한 사람입니다. 정도 많고요. 그래서 솔직히 첫 만남엔 저랑은 잘 맞지 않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두 번 세 번 만남이 거듭될수록 제가 갖고 있지 않은 남편의 장점들이 눈에 들어왔고 또 그게 좋아 보이대요. 나중에 듣자 하니 남편도 저와 마찬가지로 제 털털하고 무던한 성격이 좋았다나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연인 사이가 되었고 2년여의 연애 끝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결혼 당시 친정에서 1억, 시댁에서 1억을 지원받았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그 돈은 쓰지를 않았어요. 2억 가지고 구할 수 있는 집이 마땅찮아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시댁에서 대출을 왜 받냐면서 저기 어디 언덕배기에 있는 집들은 1억 가지고도 너끈하다며 눈을 낮추라는 둥, 요새 젊은 애들은 고생을 안 하려고 한다는 둥 엄청나게 반대를 하셨거든요. 게다가 주신 1억을 가지고 이게 나중에 증여세가 어쩌고 하시면서 그걸로도 엄청나게 잔소리를 하셨고요. 그러자 보다 못한 친정어머니가 원래 가지고 계시던 아파트를 저에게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어차피 재개발 기다리면서 전세를 놓고 있던 아파트인데 재개발 들어가면 아파트 값은 더 오를 거고 그리고 이후에 증여해주면 그것도 그것대로 골치가 아프다면서 그냥 지금 받아가라 하신 거죠. 그리고 제 입장에서야 막말로 요새 30대 둘이 돈 벌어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사기가 어디 쉬운 일인가요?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친정어머니가 처음에 주셨던 1억은 돌려드렸어요. 남편이 시댁에서 받아온 1억 중 일부로는 아파트 리모델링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그 밖에 혼수의 가정가구에 들어가는 돈도 남편이 시댁에서 가져온 돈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5천만 원 좀 안 되게 남더라고요. 남편더러 이 돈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니까 저더러 가지고 있으라대요. 그래서 제 통장에 넣어두게 된 거죠. 그리고 한동안은 뭐 별일 없이 신혼생활을 이어갔어요. 어머님의 터무니없는 잔소리만 제외한다면 말이죠. 출판사에서 일하는 남편은 그래도 마감때를 제외하곤 출퇴근 시간이 고정적이었던 반면 IT 회사에서 일하던 저는 야근을 정말 밥 먹듯이 해야 했거든요. 그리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남편이 저녁을 혼자 먹는 일이 종종 생겼는데 이걸로 어머님은 불쾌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셨어요. 저더러 어떻게 결혼까지 한 여자가 밤 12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오냐부터 시작해서 당신 아들이 지 손으로 밥 차려 먹고 치우고 하는 걸 보면 자취 때랑 달라진 게 없는데 뭐 한다고 결혼해서 돈 벌어다 저 좋은 일 시키는 줄 모르겠단 말씀도 서스럼 없이 하셨거든요. 그러면 저는 혼자 살 때도 그렇게 살았는데 왜 나랑 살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건지 이해가 되질 않았지만 그렇게 따지고 들어봤자 어머님하고 말싸움이나 하게 될 게 뻔했으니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네요. 하지만 어머님의 잔소리보다 저를 더 힘들게 한 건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남편의 하나뿐인 여동생, 신우였어요. 신우는 겉으로만 보면 그냥 멀쩡해요. 모나지 않은 외모에 사업한다고 까불다가 말아먹긴 했어도 이후로는 직장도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곳에 다니고 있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거짓말을 친다는 거였어요. 선의의 거짓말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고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해댔죠. 심지어 한 번은 저나 남편하고 미리 얘기가 된 것도 아니었는데 친구하고 여행을 가면서 시부모님께는 야근이 길어져 저희 집에서 자고 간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댔더라니까요. 하지만 신우 거짓말에 시부모님이 하루 이틀 속으신 것도 아니고 새벽 5시에 저희 집으로 시부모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신우가 정말 저희 집에서 잔 게 맞는지 확인하러 오신 거였죠. 그리고 영문을 모르던 저희는 졸지에 신우의 거짓말을 알고도 감춰줬단 오해를 사면서 욕은 욕대로 먹고 시부모님은 특히 저더러 같은 여자가 돼서는 걱정도 안 되냐, 네 여동생이어도 그렇게 내버려뒀겠냐, 저러다 어디 가서 애라도 생겨서 신세를 망치면 그땐 제가 어떻게 책임을 질 거냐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더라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때도 신우가 어디를 누구랑 갔는지 몰랐으니 몰아드릴 말씀도 없고 환장할 지경이었죠. 그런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여행에서 돌아온 신우가 시부모님한테 눈물 콧물 쏙 빠지게 혼이 나놓고도 그걸 제 탓을 했다는 거예요. 정확히 뭐라더라. 저더러 손발이 안 맞는다나 어쩐다나요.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적당히 둘러대줄 수 있는 걸 일부러 자기 골탕 먹이려고 그런 거 아니냐는데 정말 황당하고 열받고 그래서 신우더러 다시는 뭐가 됐건 간에 저는 끌어들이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다 올해 초였습니다. 그런 신우가 시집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결혼 상대를 소개받았는데 전 정말 크게 충격을 받았죠. 왜냐하면 신우가 데리고 나온 남자가 제 대학 후배였거든요. 저랑 아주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어도 워낙 착하고 능력 있는 후배라서 저를 포함한 선배들이 다들 기특하게 생각하는 녀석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후배가 어쩌다 제 신우 같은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된 건지 두 사람의 접점이 도대체 어디였지 생각을 하다 보니 설마 저희 결혼식인가 싶대요. 사실 저희 결혼식 때 신우가 정말 시쳇말로 빡세게 꾸미고 오긴 했어요. 그리고 그때 저는 어디다 말은 안 했지만 특히 제 하객 대부분이 젊은 남자들이고 신우도 그걸 어느 정도 예상을 했을 테니 저렇게나 신경을 쓰고 왔나 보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때 결혼식에서 신우가 제 후배한테 먼저 반했고 이후로 제 블로그를 통해서 후배 연락처를 알아냈다고요. 그리고는 또다시 저를 팔아서 연락을 하고, 그리고 이런 과정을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이유는 그 블로그는 제가 한참을 사용하지 않고 있기도 했고 신우가 제 후배더러 제가 워낙에 엄해서 자기가 연애하는 걸 알면 크게 나무랄 거라고 그러니 비밀로 하자고 했다나 어쩐다나요. 아무튼 뭐 젊은 남녀 둘이서 서로 좋아 만나게 되었다는데 거기다 대고 왜 나를 팔았냐 어쨌냐 하고 따지고 들기도 뭐하고 그래서 축하한다는 말 말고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나서 며칠 뒤 이제 신우 결혼에 대해서 상의도 하고 그러자며 어머님이 가족 모임을 주선하셨고 그렇게 온 가족이 모이게 되었어요. 그리고 잠깐 어머님이 자리를 비우신 사이에 신우가 저희 남편더러 오빠는 결혼할 때 얼마나 받았어? 하고 묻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1억인가 하는데 저는 순간 아차 싶었습니다. 신우의 눈빛이 확 변하는 게 보였거든요. 그리고는 곧이어 어머님이 돌아오셨는데 신우가 어머님더러 왜 오빠는 1억이고 나는 3천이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어머님이 남편과 저를 번갈아가며 쏘아보셨고 저희야 뭐 할 말이 없으니 가만히 있었죠. 솔직히 저희가 잘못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에요. 아무튼 어머님께서는 이내 신우를 보시더니 원래 너도 1억 해주려고 했는데 네가 사업이니 뭐니 하면서 가져다 쓴 돈이 얼마냐면서 그래서 3천밖에 못 해주는 거라고 내가 너 사업자금 대줄 때 한번 얘기하지 않았냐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신우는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라면서 자기도 1억을 해달라고 떼를 쓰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결국 제대로 된 상의도 못하고 파토가 나고 말았죠. 그런데 며칠 뒤 신우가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때가 밤 9시를 좀 넘은 시간이었는데 눈물 콧물 범벅이 돼서 왔더라고요. 제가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신우가 엉엉 울더니 자기 이제 어떻게 하냐면서 차였답니다. 제 후배가 신우더러 헤어지자고 했대요. 그래서 이유가 뭐냐니까 신우가 또 훌쩍훌쩍 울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결혼자금 문제로 너무너무 속상해서 친구들이랑 술을 좀 마셨는데 그걸 후배가 알고서는 헤어지자고 했다는 거예요. 솔직히 납득이 안 됐습니다. 후배도 사회생활을 하는데 설마 술 좀 마셨다고 헤어지자고 했겠나 싶어서요. 그래서 정말 그 이유 때문에 차였냐니까 신우가 멈칫하더니 자기가 솔직히 말할 테니 저더러 도와줘야 한다대요. 그래서 일단 말해보라니까 사실은 후배랑 약속을 했었답니다. 다른 건 다 좋은데 늦게까지 술 먹는 거랑 거짓말하는 것만 하지 않기로요. 사실 저희 신우가 술도 워낙에 좋아해서 마셨다 하면 새벽 3시 4시까지 마시는 일이 다반사다 보니 아무래도 결혼 상대 입장에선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게다가 거짓말 문제야 뭐 이 세상에 거짓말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무튼 신우도 알겠다고 했고 그리고 신우 말로는 여지껏 잘 지켜왔었는데 결혼자금 문제로 너무 속상해서 술을 안 먹고는 못 배기겠더래요. 그런데 불러낼 사람이 마땅치 않아서 전 남자친구랑 만나서 마셨는데 그걸 차마 후배한테 말할 수가 없어서 아는 언니 집에서 영화 보고 그런다며 거짓말을 했고 그런데 뭐 한마디로 걸린 거죠. 그리고 후배 입장에선 그렇게 치밀하게 거짓말을 하고 전 남자친구랑 새벽까지 술을 마셨다는 걸 용서할 수 없다고 하더랍니다. 그리고 솔직히 듣는 내내 차일만 했다는 생각밖에 안 들던걸요. 아무튼 뭐 제가 도와줄 만한 상황이 아닌 건 확실했어요. 그래서 신우더러 미안하지만 내가 어떻게 해줄 일이 아닌 것 같다 했습니다. 두 사람의 신뢰 문제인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해결해 주겠냐고. 그랬더니 신우가 한숨을 푹 내쉬더니 언니가 그럴 줄은 몰랐다면서 실망이네 어쩌네 하더니 그럼 하룻밤 재워주기나 하라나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자고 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그 사이 신우는 결국 파혼을 당했고 신우의 파혼을 방관했다는 이유로 저는 시부모님한테 말 그대로 역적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정말 이만저만이 아니었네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은행에 볼 일이 있어 갔는데 제 통장 잔고가 안 맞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남편이 결혼할 때 가지고 온 돈 중 쓰고 남은 돈을 넣어놓은 이후로 손도 안 대던 통장이었으니까요. 이게 무슨 일인가 놀라서 통장 정리를 해보니 지난 한 달 동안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명품관까지 체크카드로 자그만치 630만 원이 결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행 직원한테 이게 다 뭔지 모르겠다. 나는 결제가 되었다는 문자를 받은 적도 없다 하니까 연락처 하나를 확인해 주는데 아뿔싸, 제가 예전에 쓰던 번호더라고요. 그래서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죠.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신고를 하면 잡을 수는 있는 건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던 제 자신을 탓하기 시작하면서 남편에겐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여러 가지로 속상하고 갑갑하고 스스로 한심하고 정말 죽을 맛이었어요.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이 제 얼굴을 보고는 무슨 일이라도 있냐고 묻길래 잠깐 고민하다 결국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가지고 다닌 적도 없는 카드인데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는 줄 몰랐다고 속상하다고요. 그러자 남편도 황당해하면서 저더러 안 들고 다닌 거 확실하냐고 묻대요. 그리고는 한번 어디서 썼는지 보자고 하는데 그렇게 둘이 한참을 들여다보다 보니까 계속해서 낯익은 지역이 눈에 띄더라고요. 제가 남편더러 여기 왜 이렇게 익숙하지 하니까 남편도 그렇다고. 그러다 불현듯 떠오른 게 바로 신우 직장이 있는 동네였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설마 싶은 생각이 들고 시기상으로 신우가 저희 집에서 자고 간 무렵부터 카드가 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혹시 설마 싶은 마음으로 신우에게 카드가 분실되어 경찰에 신고할 거라는 이야기를 흘렸습니다. 신우 반응을 한번 보려는 생각이었죠. 그리고 혹시나가 역시나라고 신우가 제 예상보다 더 화들짝 놀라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카드 분실 신고했으면 됐지 경찰에까지 신고할 필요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제가 실수로 잃어버렸을 수도 있는데 경찰들 귀찮게 하지 말라면서요. 그리고 그런 신우의 반응에 저는 묘하게 확신이 생겨서 아니라고 이건 분명히 누가 훔쳐간 거라고 어떻게든 찾아내서 그 얼굴을 한번 봐야겠다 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안절부절 못하더니 결국 한다는 말이 그거 내가 썼어요 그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신우더러 뒷얘기는 시부모님 계신 자리에서 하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우가 안 된다고 아버님이 아시면 자기 죽는다고 진짜 안 된다고 또 울고불고 난리대요. 하지만 거짓말하는 것도 부족해 도둑질까지 하다니. 이참에 이놈의 버르장머리를 확실히 뜯어 고쳐줘야겠다는 생각뿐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정해도 소용없다. 주말에 시댁에서 보자 했죠. 그리고 주말 아침 시댁에 갈 차비를 하는데 남편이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냐면서 신우도 뭔가 사정이 있으니 그러지 않았겠냐고 저더러 너무 사람을 궁지로 모는 거 아니냐입니다. 편들게 따로 있지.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그러니까 신우가 오늘날 저 모양 저 꼴 아니겠냐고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따라오든 말든 마음대로 하라고 나는 시댁에 갈 거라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도 말 그대로 죽상을 하고 따라 나서긴 하대요. 그렇게 시댁에 도착했고 이미 신우에게 상황을 들으신 건지 어머님은 저더러 기어이 왔냐며 독한 애 어쩌네 야단이셨습니다. 반면 아버님은 모처럼 아들내외가 왔다고 좋아하시대요. 그리고 전 그런 아버님께 이야기를 꺼내기가 쉽진 않았지만 신우가 한 짓거리를 낱낱이 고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저는 아버님은 어머님에 비해서는 비교적 이성적이시고 객관적이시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건 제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결혼지참 금액이만 잘 둘러댔어도 신우가 그렇게 술을 마셨을 리가 없으니 어떻게 보면 신우가 파혼을 하게 된 것도 제 탓이나 마찬가지라며 신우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했으면 그런 짓을 했겠냐고 저더러 이번 한 번은 그냥 넘어가라시대요. 그리고 그 돈 630은 신우가 입은 피해에 비하면 턱없이 적은 돈이니까 아까워하지도 말라면서요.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 그제서야 이 집 구석 그 누구도 멀쩡한 인간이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대화는 말이 통하는 사람들하고 하는 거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더러 잘 알겠다고 말씀드리고는 그럼 뭐 방법이 없지 않냐고 법대로 하겠다 했습니다. 절도죄로 경찰서에 신고하고 신우랑 법적으로 시시비비 한번 가려보겠다고요. 그리고 정말 신우가 파혼을 당한 게 저 때문이라 생각하시면 고소하시라 했습니다. 한번 세상 상식이 누구 편을 드는지 따져보자고 했죠.
그리고 저는 한 입으로 두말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시댁에서 나오기가 무섭게 경찰서로 향해 신우를 신고했습니다. 절도죄든 사기죄든 합의는 없을 거니 무조건 잡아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신우에게 마지막 남은 가족의 정을 빌어 신고했으니까 변호사를 구하든 뭐라든 알아서 잘 대비하라고 문자 하나 보내줬습니다. 제가 베풀 수 있는 마지막 자비였죠. 그러자 신우가 또 전화를 해대고 문자로 살려달라는 둥 자기가 어떻게 돼도 좋냐는 둥 헛소리를 보내놓대요. 흥, 개뿔 신경 하나도 안 쓰이거든요. 그리고 이 일로 남편은 남편대로 저란 여자가 아주 독종인 걸 알게 되었다며 자기 여동생이 정말 법적으로 처벌이라도 받게 되면 이대로는 못 넘어가네 어쩌네 이혼을 하네마네. 그래서 그까짓 이혼 하자고 했어요. 참나 지랑 이혼하는 게 뭐 얼마나 겁나는 일인 줄 알고 그런 걸로 협박을 하는 건지. 정말 웃기는 집구석인 거 맞죠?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